의상에다가 그리고 조선 그 말기 정도 되면 굉장히 막 힘들잖아요. 막 그 여기저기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막 뭐 갑오 농민혁명이고 뭐고 막 일어나고 막 한창 그럴 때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얼굴도 새까맣고 옷은 옷대로 헤어져 있고 막 이런 상황이야. 그래서 그 모습을 담아보자 라고 해서 그냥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좀 무더기 같은 거. 그래서 저희들 이제 그 전수생들은 그냥 입고 살아요, 그냥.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닦기도 하고 뭐 묻으면 음에 잘 묻었네 하고 막 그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각설이 옷을 만들 때 저 난장에 있는 그 각설이 외설적인 형태를 따라가지 마시고 고추 달고 열쇠 달아봤자 그 필요 없을 게 그냥 우리의 전통, 우리 조상님들의 삶을 다시 한번 옷으로, 이 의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의상들을 이렇게 만들어봤으면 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여기 그 왕초님께서도 이제 했지만 저런 의상은 또 우리가 그 직접 사가지고 또 염색도 해봤어요. 근데 뭐 감물이라든가 쑥염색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염색을 해서 입어도 괜찮고, 그리고 꼭 이제 골동품집 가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오래돼갖고 뭐 5만 원, 7만 원 막 그래 한 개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 광목 있잖아요. 노란 광목 같은 거 단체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딱 뭐 염색할 거 염색도 하고 해서 또 입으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 의상을 만들거나 어떤 소품을 만들 때 의미를 두세요. 그냥 아무거나 이제 누가 뭐 들으니까 양푼떼기 여기다 씌니까 멋있더라 하지 말고 자기 나름대로의 그 소품 하나하나를 생각을 해서 정성으로 정성으로 소품을 만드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도 직접 다 해요. 다 손바느질 꼬매고 뭐 이것은 이제 그 호패 이제 뭐 한다고 또 저희들끼리 앉아갖고 막 만들기도 하고 이러니까 그 하나의 모습을 뭐 왕초 얼굴 모습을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의 생각이 어떻다, 삶이 어떻다, 추구하는 것이 어떻다 이런 것들이 되게 다 보여요. 만든 의상들을 보면 거기에다가 우리 역사성을 조금 더 담아내면서 의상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봤어요. 그랬을 때 동냥을 할 때 우리가 막 까불고 막 놀면서 하기는 해. 이것은 놀 때의 이제 모습이고, 그러니까 실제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그때 그 각설이들이 응? 그 생계를 위해서 기능을 이렇게 기회를 팔잖아요. 그러면은 정말로 열심히 할 거라고, 동냥을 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그때는 우리는 지금 뭐 바가지 밀고 하지만은 동냥할 때는 이제 여자들에게 치마로 이렇게 해가지고 몸으로 받아요. 몸으로 동냥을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품어 안고 가서 내려놓고 가서 몸으로 이거 지금이나 이거 바가지 드셔 이렇게 하지 예전에는 그 하나의 손으로 이렇게 받아주고 몸으로 받아줬던 그 마음들, 그 정성, 소중하게 여겼던 서로 상호 소중하게 여기고 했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건립의 모습이에요. 막 까불고 한 번쯤 막 놀다가도 그냥 그 누군가고 아저씨 본께 반갑소. 정말로 이렇게 친밀감이 있으면서 반갑소 하면서 다 한 번 맞춥시오. 일어나는 거예요. 노래 속에서 우린 노래만 지금 이제 안면에서 놀잖아요. 근데 노래를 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을 거고 또 같이 움직이다 보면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적선없쇼, 응? 동냥 한 번 해주쇼 이렇게 하면서 각설이 옛날 그 유랑패들의 삶을 갖다가 우리가 한번 되새겨보자. 그런 시간으로도 의상이며 소품이며 이런 것도 만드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제 이렇게 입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자기 성격을 자기 스타일을 또 이제 더 추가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국 팔도를 떠나다녀야지. 우리가 3월달부터 해가지고 또 섬마을 막 한, 응? 저기 그 천사마을 다 돌아야 되는데 같이 댕기더라고. 옷 좀 빨리 하고 데리고 댕길라고. 자, 이제 이건 아시겠죠? 근데 이제 여기 뒤에도 여러 가지 이제 만나는 대상에 따라서 자기가 즉흥적으로 말을 갖다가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각설이는 애지간한 끼 가지고는 절대 못해요. 이게 즉흥성이 이렇게 발달돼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자꾸 하다 보면은 이제 한 번 만나 두 번 만나 하다 보면은 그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된다. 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지난 시간에 축원의 말을 해오자 이랬어요. 그쵸? 축원의 말을 하나씩 해오자. 응. 반갑소 했어. 아저씨 본께 반갑소. 천수를 누리시고 가정이 터지시고 이런 이제 말들 축원의 말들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노래 여기 한 구절 들어왔을 때 한번 축원의 말 해봅시다. 아잠시 본께 반갑소. 깨구름지로 반갑소.
부자 되세요.
예, 부자 되세요. 예, 자, 축원의 말 따라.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천수를 누리시고 가정에 화목하시고.
천수. 그러죠. 자, 축원의 말.
멋지게 놀고 있습니다.
멋지게 해주시오.
로또 되십시오.
음에.
복 많이 받으셔요.
아, 다 멋있어 보여.
건강하세요.
건강한 최고지.
복 많이 받고 가정에 행운이 가득하기를 비옵니다.
복 많이 받. 다 해버렸네 그냥 축원을.
웃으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예, 그러지라. 축원의 말. 서로가 서로 언니한테 한 말 해줘. 축원의 말을.
서로 또 예쁘다.
행복하세요. 젊어지세요.
젊어지세요.
자손만만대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이게 서울의 말투잖아요. 저쪽 전라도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부자 되세요. 건강하세요. 이러잖아요. 축원이 한마디 딱 이러는데 씨발 뭔 말이요? 축원이 무엇이요? 이 말이 그냥 건강해요. 근데 나 못 온다니까. 막 이러고. 근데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지식도 있으시고, 근데 저쪽 전라도 가면은 깜빡 무식한 놈들만 다 있어. 근데도 정감이 굉장히 거기는 깊은 곳이에요. 예. 가지고 이제 그 우리가 건립을 하잖아요. 그러면 얼씨구 들어가잖아요. 그래요. 막걸리 갖고 오고 뭐 이제 뚜부 아예 갖고 와. 김치 가져오고 동량이 그거요. 가지고 그러면 방에다가 막 김치 담아주고 막 밥 정말 담아줘요. 그다음 거기다가 이제 뭐 돈 같은 거는 우리도 이제 받지도 않고 그럼 아, 할머니 돈 쓰시고 다른 거 줘 먹을 거 이러 먹을 거 이제 또 가서 가져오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그 처음에는 물론 좀 또 딱딱하고 이러고 있지만은 한참 이게 우리도 마찬가지 창원이나 이쪽에서도 건립을 이렇게 나가보세요. 사람들하고 같이 어느 정도 하면은 그 동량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꼭 구걸이 아니고 사람들을 갖다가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머리를 숙이고 정말 나가서 적선없이요 이 말 못해요. 입에 안 떨어져. 근데 내가 먼저 고개를 숙였을 때 밑에서 보잖아요. 다 보여요. 사람들이 다 보여요. 아, 저 사람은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어떤 사람 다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위에서 보면 안 보여. 그래서 제가 이제 배운 것이 그거예요. 그냥 고개 숙이면서 사람들을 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진짜 하나하나 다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막 어떤 사람은 막 찔벅찔벅 건드는 사람도 있어요. 저 그 여수 엑스포에서 그때 그 뭐야 박람회인가 그때 행사 막 한 석 달간 했잖아요. 공연을 막 하는데 느닷없이 와 딱 떼면 가버려. <laughs> 공연하고 있는데 각설이 거지니까 그냥 데려가도 되는, 우리는 공연하고 있는데 야 이 씨발 새끼야 너 왜 그래 나 놓아 나 공연이야 이러. 근데 가 데리고 가버리는 거야. 근데 또 뭐가 보냐 우리 공연자들은 설아 잘 갔다 와 이러고 있는 거야.
아저씨 제발 좀 나 내려줘 봐봐, 내려줘 봐봐 해가지고 했더니 우리 이제 공연 다니다고 예술 다니다고 이제 그랬더니 그때서 이제 내려주더라고. 그러니까 각설이는 사람들이 뭐 너 공연이고 뭐 필요 없어. 그냥 마음에 들면 딱 업어 가듯이 그냥 바로 바로 접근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것이 너무 힘들어요. 응? 그래 나도 삼박자 다 받으면서 나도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응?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이 행색 자체가 사람들을 그냥 편하게 막 오게끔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것이 나쁜 게 아니다. 사람들하고 소통을 해나가고 또 사람들이 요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너무나 고급스러워져갖고 목에다 기부스하고 다니고 이미 이제 이러고 사는 거예요. 고개를 숙일 줄 모른다라는 거예요. 고개를 숙이면서 낮은 내 모습 속에서 다른 사람들도 아까 말했던 동정하는 그 마음. 우리가 이제 그 흔히 요즘은 막 공동체 어쩌고저쩌고 막 하잖아요. 그게 공동체 정신이 사라진 것은 첫 번째 뭐냐. 내 이웃에 불쌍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 관심 없음. 그래서 동정심을 갖다가 일단 만들어줘야 된다. 사람들한테. 나를 통해서. 그러면서 건립도 해보면은 재미가 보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설이 하면서 그냥 놀고 떠들고 이거보다는 언젠가는 내가 이제 목표가 뭐냐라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 창원이면 창원 아니면은 저쪽 저쪽 마산이면 어디 어디 해가지고 그 장터 저작거리 장터들이 5일장에 서요. 그러면은 5일장을 겨냥해가지고 한번 나가보시라 이거예요. 그러면 겁나게 무시해. 처음에는 기분 나쁠 정도로 막 무시해요. 막 이게 뭐야 막 훑어보고 막 이래요. 하지만 진짜 훑어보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한 두세 번 나가면서 각설이 하면 어떤 사람은 한번 놀아봐 막 이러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건립을 나가고 어떤 정신으로 이것을 각설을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보는 사람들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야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서로 같이 더불어 잘 살자는 거잖아요. 부자 되세요, 건강하세요. 이런 말, 좋은 말들을 사람들한테 해주고 또 나가서 반갑소 이렇게 스킨십 요즘은 뭐 성추행 뭐 어쩌고 하지만은 어르신들은 안 그래요. 어르신들은 이게 만져주고 엄니 뭐 잘 지냈어 하면서 이렇게 한마디씩 해주잖아요. 막 눈물을 흘려요. 왜냐면 독거노인 막 이것이 사회적인 문제라 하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다 행할 수 있는 거예요. 정을 주고 또 내 이웃의 아픔을 갖다가 같이 직접 하는 거예요. 나보다 더 못난 놈은 없어. 나보다 더 불쌍한 사람은 없거든. 그러니까 힘겨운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그래 나도 열심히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각설이에서 어디 어느 그 뭐 공부하는 것보다도 정말로 좋은 선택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앉아서 실내에서만 배우지 마시고 나중에 한번 바깥을 돌아다니면서 건립도 해봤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시고, 자, 우리.
1자, 2자, 지금 5자까지 됐어요. 제가 이제 짧게 짧게 해주는 것은 뭐냐면은 외우시라 이거예요. 이거 안 외우면 안 돼요. 안 외우면 다 외우시고 그래야 딱 그 다음 밑에 또 털고 또 밑에 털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건 숫자풀이 하면은 일명 장타령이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다른 지역에서는. 근데 저희는.